안녕하세요, 최저가티비입니다. 오늘은 인천 부평구 부평동에 나왔는데요. 할인이 대폭 들어간 집을 담으러 왔습니다. 오늘의 집 칠천만 원 할인이 들어갔고요. 부평역 도보권으로 이용 가능한 현장입니다. 타입은 동향, 서향, 남향 다양한 타입이 있으니 오셔가지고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널찍한 삼십사 평형의 집이고 백구십팔 세대 십구 층 구성되어 있고 주차도 완벽하게 지하주차 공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 베란다 한 개, 팬트리 하나, 드레스룸까지 알찬 구성을 갖추고 있는 오늘의 집 현관부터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중문 삼 중 슬라이딩 도어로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현관도 넓은 집답게 굉장히 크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신발장 다섯 칸 들어가 있습니다. 가운데 거울 처리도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앉아서 쉴 수 있게끔 벤치 공간까지 여유롭게 나와 있는 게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중문을 닫고서 거실부터 담아 보겠습니다. 거실 폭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왼쪽은 실크 벽지, 오른쪽은 타일을 사용하셨는데 넓은 티비, 소파 충분히 설치 가능할 것 같고요. 위로는 우물형 천장에 아주 이쁜 엘이디 등으로 비춰주고 있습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요. 위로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도 잘 들어가 있고 보이시는 타입은 남향입니다. 케이씨씨 이중창 되어 있고 막히지 않은 게 특징이 될 것 같습니다. 채광도 아주 좋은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반대로 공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공간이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넓게 거실 사용 가능하시고 앞으로는 주방이 있는데요. 주방은 디귿자 형태 싱크대를 갖추고 있습니다. 의자 놓고 식사 가능하게끔 되어 있고요. 위로 조명도 이쁘게 들어가 있고 앞에는 일 구짜리 인덕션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안으로 보여드리면은 디귿자 형태의 널찍하게 잘 나와 있는데요. 왼쪽 아래는 밥솥 전자레인지 두실 수 있는 공간도 확보되어 있고 조리기구는 전기 쿡탑 후드 매립되어 있고요. 싱크볼도 크고 상부장 하부장도 여유롭게 나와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보시면 냉장고 자리가 될 것 같은데요. 삼문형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충분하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방을 담아 보겠습니다. 안방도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요. 방은 마감재가 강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약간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는데 보시면 왼쪽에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 이쪽도 남향을 보고 있습니다. 침대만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안으로 공간이 더 있는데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자, 공간 이렇게 여유롭게 나와 있고 시스템 장 있는 공간 보이죠? 저 안쪽까지 하면 굉장한 깊이감이 있고 시스템 장은 별도로 옵션이긴 한데 요거는 저희가 어떻게 받아보겠습니다. 계절옷 이상 보관할 수 있는 넉넉한 드레스룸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부부 욕실도 있습니다. 부부 욕실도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충분히 넓게 샤워도 가능할 것 같고요. 공간 요 정도로 넓게 사용 가능한 장점이 가득한 욕실을 담아봤습니다. 자, 안방 보여드렸고요. 이동해서 남은 공간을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자, 중간방 사이즈도 굉장히 큽니다. 현관문 들어와서 바로 앞쪽에 위치해 있고요. 오른쪽 공간인데요. 자, 보여드려보면 중간방도 이렇게 깊숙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사 미터가량 되어 보이고요.
여기는 자녀분 방으로 주시기에 충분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가구 삼 종 이상도 배치가 가능할 것 같고요. 자, 바로 옆으로는 세 번째 방이 있고요. 세 번째 방도 작지가 않습니다. 방이 다 큰 게 진짜 장점인 것 같고, 여기는 옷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안쪽에 베란다 있고요. 베란다는 한 개 구조입니다. 자, 베란다 보여드려보면 공간 이 정도로 나와 있습니다. 수도전기 있어서 워시타워 놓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공간이 넓어서 다른 짐도 조금은 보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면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복도 공간에 있는 팬트리이고요. 열어서 보여드리면 여기도 이렇게 시스템 장이 있습니다. 요것도 옵션이긴 하지만 요거까지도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공간 넓게 잘 사용 가능할 것 같고요. 자, 장을 빼고 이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도 역시나 크게 잘 나와 있죠. 샤워 칸막이 넓게 들어와 있고 타일 색감도 너무나도 이쁘고요. 자, 바닥 공간도 여유롭게 되어 있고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 거울장도 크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부평역 인근에 넓은 쓰리룸을 담아봤습니다. 팔십사 타입으로 방 세 개, 욕실 두 개, 베란다 한 개, 팬트리 한 개, 드레스룸까지 갖추고 있는 집이고요. 칠천만 원 할인된 게 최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보고 마음에 드신 분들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